포텐 알아가기 스텝 사. 빠밤 포텐의 사생활.
자, 중앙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둘, 셋, 하나, 우리 투텐!
안녕하세요, 투텐입니다.
네, 저는 투텐에서 <laughs> 랩을 맡고 있는 맏언니 자유템입니다.
네, 저는 투텐의 매덕 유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지금 어디 왔죠?
지금 저희는 행사, 아, 파티, 파티하러 왔는데요.
네. 뮤지컬 뉴 보잉보잉이라는데 이제 저희가 포토존에 이제 사진 찍기 위해 왔는데요.
네. 네.
이쁘게 사진을 찍고 왔습니다.
네.
뭐, 저희는 이쁘게 찍었지만 어떻게 나올지는 저희가 의문이고요.
사진이 어떻게,
뭐 이렇게 나오겠지요.
뭐 예쁘게 나오지 않았을까요?
네, 예쁘게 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좀 신경 써서 찍었거든요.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투텐이었습니다. 안녕, bye.
네, 안녕하세요. 포텐의 혜지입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 층 침대에서 잡니다. 그러면 모두 잘 자요. 안녕.
저는 숙소에 도착했어요. 안녕, 잘 자요.
포텐 알아가기 스텝 오.
빠밤
포텐의 꿈!
네, 포텐의 이천십오 년 목표는 대중분들에게 저희 포텐을 좀 많이 알리는 네, 그런 네.
알리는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뭐 아직 뭐 큰 성공이나 뭐 막 어떤 기록을 남기는 건 너무 허황된 꿈이고 그냥 포텐의 이름을 좀 많이 알리고 싶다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미얀마 갔다 왔잖아요.
아, 맞아요.
저희 엠아이비 오빠, 엠아이비 선배님들이랑 미얀마 공연에 같이 갔었어요. 근데 거기서 저희 되게 예쁨 받았어요.
아, 너무 너무 좋았어요.
네, 토네이도 첫 활동하면서 중간에 갔던 건데 이제 한국에서는 아무도 못 알아보시고 막 지나가도 어, 쟤네 뭐야 이렇게 하시는데 미얀마에서는 저희가 진짜 무슨
진짜 와, 공주가 된 느낌이었어요. 진짜 저희 police escort, escort poli 그 경찰 다 따라오고
이렇게 손잡아서 바리케이트 쳐주시고 막.
그래서 저희는 와 이러고 갔어요.
한국에서 느낄 수 없는 대접을 받고 왔습니다.
공항까지 나오셨더라고요.
진짜 너무 감동했어요. 우리 플랜카드 그때 처음 봤죠.
너무 좋았어요. Uh, hi, K-Populous viewers. We're the new girl group from Jungle. Um, please listen to our song and please support us and please show us lots of love, and we will return the favor too. Thank you. Thank you.
When you like someone, you want them to like you back more. <laughs> I guess I do too.
아까 네 친구 앞에서 네가 날 소개할 때 왠지 내 맘은 초라해지고 넌 불편하게 보여. 언젠간 널 볼 때마다 내 맘 나도 몰라 왠지 쿨한 듯 스친 입술에 날 쉽게 보는 건 아닌지. 다 잡은 고기 아냐. 내가 원한 것은 맞지만 난 지금 너에게 사랑을 가르쳐준 너에게 내 맘 다 안 준 거야. 왜 이래 정말 왜 이래. 너도 다 준 건 아니잖아. 조금 더 come to me. 내가 날 보여줄게 all for you. I wanna make you love me baby. You're my baby. 이젠 돌릴 수도 없잖아. 착각하지 마 너 내가 좀 우습게 보여. 너만 사랑하면서 다 줬을 거라 생각한다면 no. Boy don't do your way. 머리끝까지 화가 나. Let me know now. 아직까지 넌 왜 몰라. I will show you every day. 난 너만 봐. I don't care what you say. 그래 what you say 나 헷갈리게 하지 마. 서로 간의 respect은 어디까지나 기본. So you need to be reborn. 너도 한번 느껴볼래 내 기분. 너 때문에 내 맘을 컨트롤 못해. When it's just you and me, be the man that I need. Show me how you feel so I know for sure. 한 번이라도 좀 확신을 줘 babe.
다 잡은 고기 아냐. 내가 원한 것은 맞지만
난 지금 너에게 사랑을 가르쳐준 너에게 내 맘 다 안 준 거야. 왜 이래 정말 왜 이래. 너도 다 준 건 아니잖아. 조금 더 come to me. 내가 날 보여줄게 all for you. I wanna make you love me baby. You're my baby. 이젠 돌릴 수도 없잖아.
사랑은 아닌 척한 걸 이해해줄게 모든 걸.
내 맘을 좀 더 난 너에게 좀 더 다 주고 싶어.
너에게 내 맘 다 보여줄래 love for you. I wanna make you love me baby. You're my baby. 이젠 나도 어쩔 수 없어.
조금 더 come to me. 내가 날 보여줄게 all for you. I wanna make you love me baby. You're my baby. 이젠 돌릴 수도 없잖아.
너에게
Yeah, this is for you, boo.
너에게 yeah. Baby, 정말 왜 너도 다친 건 아니잖아.
너 왜 내 맘을 몰라?
조금 더 come to me.
I show you.
내가 날 보여줄게. I wanna make you love me, baby. You're my baby. 이젠 돌릴 수도 없잖아. Yeah.